온 국민이 다 동참하셔야 할 시급한 청원입니다. 다 같이 동참해 주십시오. 대한민국 홈페이지에서 이 청원에 이제 링크를 들어가게 되시면 비회원으로도 쉽게 청원에 동의하실 수가 있습니다. 12월 27일까지 5만 명 동의가 있어야 이 법안을, 이 악법을 폐기시킬 수가 있습니다. 국민의 일상 표현과 종교 설교까지 처벌하는 위장 포괄적 차별금지형 형법 개정안 반대. 의안번호 13884 양부남 대표 발의 법안 폐기를 요청합니다. 2025년 11월 4일 발의된 일부 개정 법률안 13884는 겉으로는 집회에서의 혐오 발언 문제를 말하고 있고 일명 중국인 혐오 금지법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안의 실제 구조는 특정 국가, 인종, 집단에 대한 모든 비판 표현을 형사처벌하는 위장된 포괄적 차별금지법입니다. 이는 지난 10년 넘게 수많은 국민, 교계, 단체들이 경계해온 바로 그 문제, 즉 국가가 표현의 내용을 기준으로 국민을 처벌하는 법이 형법 안으로 들어온 매우 위험한 사례입니다. 특히 이 법은 일반 국민 전체의 표현을 억압하고 역차별을 만드는 구조입니다. 더욱 우려되는 점은 목사님의 설교조차도 이 법안에 의해 형사처벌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국민의 이름으로 이 법안의 즉각적인 폐기를 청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대표님들의 게시판 커뮤니티에 링크를 올리게 되면은 그 링크를 따라서 꼭 참여해 주시고 지인분들께 널리 널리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악법은 즉각 폐기되어야 되는 것입니다.